종려주일이죠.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백개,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에서 둘을 보내시죠. 두 명을 보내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가 매어 있다고 그러죠. 그것을 끌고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조금 어떻게 보면은 아, 그래도 되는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대로 될 수밖에 없죠. 만에 하나도 틀림이 없이 다 그대로 되는 그런 장면이고 그런 내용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만일 누가 너에게 왜 그렇게 하느냐 그렇게 묻거든 뭐라고 했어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려면 즉시 일로 보내리라. 다 알고 계셨어요. 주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나귀 새끼까지 보고 있었어요. 그 나귀가 눈에, 다른 사람의 눈에 보이진 않았지만 우리 예수님의 눈에는 보였어요. 그리고 그 주인이 허락할 것까지 다 알았어요. 웬만하면 허락하지 않잖아요. 사람의 일은. 그러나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이미 그렇게 될 것을 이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허락하는 내용이 여기에 적혀 있죠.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에 거리에 매여 있었어요. 매여 있었는데 그 매여 있는 것을 풀었어요. 풀고 이제 끌고 오는 거죠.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그래서 어떤 이들이 이르되 그랬으니까 여러 명이었어요. 들을 하면 복수잖아요. 여러 명이 말을 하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무엇을 하려느냐.
그렇게 물어볼 수밖에 없겠죠. 그쪽에서는. 또 그것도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신 거예요. 객관적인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주관적인 것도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시고 모든 유동적이고 무동적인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제자들이 예수에게 이르되 말한 대로 이에 허락하는지라. 이르는 말씀대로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갖다가 그 위에다 올려놓는 거예요. 끌고 와가지고 자기들의 겉옷. 왜 그러냐면 그냥 앉으면 좀 안 좋으니까 겉옷을 깔면 좀 푹신푹신하고 방석처럼 좋잖아요. 그래서 겉옷을 그 나귀 등에다가 깔아요. 그 위에 앉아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타시되, 앉았으니까 이제 탔죠. 그 위에 타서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 벤 나뭇가지를 펴는 거예요. 종려나무 가지를 펴는 거예요. 겉옷도 펴고 가지도 꺾어서 막 그냥 깔아주는 거예요. 양쪽에다가 그 입성한 벽을 향해서 깔아주는 거예요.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가만히 갈 수는 없잖아. 가만히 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소리를 하는 거예요. 소리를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얼마나 멋있는 말이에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그 말은 하나님 이름으로 오신 이여. 그 말이에요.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그 말은 사람만 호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천사들도 천군들도 다 호산나 하는 거예요. 높은 곳은 천사와 천군을 얘기하고 낮은 곳은 거기에 있는 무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무리들과 위와 아래에 함께 합창으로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
아멘.
나의 삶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주인을 잘 섬겨야 돼요. 주인을 섬길 정도가 아니라 충성해야 돼요.
아멘.
충성할 뿐만 아니라 순교까지라도 해야죠. 어떤 목사님 한 분이 여자 목사님이신데 그러더라고. 나는 여기서 조금만 목회하다가 아프리카로 가서 순교할 각오를 하고 선교하겠다고 그러더라고. 거기서 선교하면서 순교하겠다고 그러더라고. 그게 마음대로 되나요? 그렇죠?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가하겠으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말로 끝나버릴 수가 있어.
아멘.
말로 끝나버리면 거짓말 되니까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닌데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어서 정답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정답인 줄 믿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 말을 했어요. 오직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하면 성삼위일체의 하나님을 가지고 말하는 거예요. 뭐 따로따로가 아니라 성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그래서 나는 거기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삼위일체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냥 피조물로서의 법무를 감당하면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특별한 피조물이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수, 예루살렘 근처 곧 올리브산 가까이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 마을로 이르렀어요. 함께 타고 갔어요. 이렇게 뒤에 따라가고 예수님은 타고 가고, 그곳에서 예수님은 두 제자들을 보내셨죠. 두 제자를 보내신데 또 반복되는 얘기 같습니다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건너편 마을로 가려 어, 거기 가가지고 거기서 가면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아까 말한 그 나귀 새끼가 있어요. 나귀 새끼 한 마리 매여 있는 것을 볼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죠. 어, 그것을 풀어서 이리로 가지고 오라 그랬어요. 그게 그대로 했죠. 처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대로 했어요. 누가 너에게 왜 그러냐고 묻거든 주님께서 필요하다 그렇게 말하라 그랬어요. 필요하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마을로 들어가서 길 쪽으로 있는 묶여있는 나귀 새끼를 발견하고 매여 있는 것을 풀었어요. 풀어가지고 서 있던 사람이 제자들에게 나귀를 풀어 무엇 할 거냐고 그렇게 말 묻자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대답하자 허락하여 주어서 나귀 새끼를 끌고 예수님께 왔어요.
겉옷이 속옷은 아니고 겉옷이 좀 여기 좀 두꺼운 옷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뭉쳐 뭉쳐 뭉치니까 푹신푹신한 방석이 되었어요. 그것을 앉으셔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겉옷을 펴서 길 위에 또 펼쳤어요. 그러니까 겉옷 위로 걸어가기도 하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 예수님의 입성을 환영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잖아요. 이 예배 드림이 큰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사람들은 꺾은 나무를 펼쳐서 예수님 앞에서 걸어가던 사람들 뒤따라 가던 그런 사람들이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오시는 이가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주님의 이름으로 오신 이가 복이 있도다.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가 복이 있다 그 말이죠. 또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반복해서 말을 하지만 위에서도 지르고 아래에서도 지르고 동서사방에서 지르는 거예요. 그 아름다운 광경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 이런 광경은 세상에 한 번밖에 없는 광경이에요. 우리 주님이 오신 것도 세상에 한 번밖에 없어요. 엄청난 사건이에요. 이런 사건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노래하면서 찬미의 세계를 열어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지 몰라요. 주님께서는 기도를 하시면서 핏방울이 땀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옮겨달라고 했지만 그러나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뜻이거든 나의 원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원대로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그 모습은 왜 그렇게 했을까요? 우리 인간들의 속사정을 알고 인간들이 생각하는 그 내용을 그대로 표현한 말씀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나중에 어떻게 돼요? 십자가에 또 달리려고 그냥 끌고 가는 그 광경을 보셨죠. 막 창으로 찌르기도 하고 채찍으로 때리기도 하고 피를 흘리면서 우리의 죄악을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지셨습니다. 십자가에 지신 것은 뭐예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사망함은 우리의 죄악을 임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랬잖아요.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보혈을 흘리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만약의 경우 뭐 하나마나 한 말이지만 오시지 않았다면 이 땅은 이미 없어져 버렸습니다. 핵전쟁이 나서 없어졌든지 뭐 다른 음? 천재가 나서 없어졌든지 어떤 방법으로도 없어져 버렸는데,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피를 흘리시고 지셨기 때문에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용서받은 우리들은 주님을 늘 찬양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감사한 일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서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생각하고 정말 주님 없이는 우리는 살 수 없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 십자가의 사랑의 믿음의 소유자, 부활신앙을 갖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늘과 모든 하늘과 하늘과 땅의 그 위에 만물이 본래 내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고 어디에 이렇게 기록이 됐어요? 신명기 십 장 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게 하셨다고 하는 이 사실은 만고에 하나밖에 없는 일입니다. 전무후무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 그런데 이 사실을 믿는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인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이 말을 했을 때 아멘 할렐루야 하고 받아들인 자가 복이 있습니다.
아멘.
세상에서 지식이 많다고 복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에서 복이 있는 사람은 지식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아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지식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식입니다. 지혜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을 받아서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십자가의 사랑을 나타내는 섬기고 나누는 그러한 삶의 축복의 소유자가 한 사람도 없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과 땅을 지으신 이가 이렇게 보잘것없는 저희들에게 함께 하시고 계시다니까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감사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서 한순간도 그냥 무심코 있어서는 안 돼요. 사람이 무심하면 안 되겠더라고.
무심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맨날 유심만 하면서 쓸데없는 것에 정신을 팔아서 되겠습니까? 안 되죠. 누가 그러더라고. 이런 이, 어떤 참고로 해서 얘기하면 그런 생각은 할 필요도 없고 그런 말은 할 필요도 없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근데 그런 생각이 나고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것은 참고로 하고 이해를 하고 바로 실천하기 위한 하나의 그런 내용이 아닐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뭐 좌니 우니 그런 소리 할 필요가 없다고 그러더라고. 물론 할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참고로 해야 염소인지 양인지를 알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염소는 어디까지나 염소고 양은 어디까지나 염소이니까. 그렇잖아요. 아니 십자가에 주님께서 가운데서 달리셨을 때도 우편에는 뭐였어요?
강도.
강도였어요. 좌편에는 뭐였어요? 거기도 강도였어요. 그러나 우편 강도는 주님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달라고 나와 함께 해달라고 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주님이 허락하셨잖아요.
아멘.
용서하셨잖아요.
아멘.
그런 뜻에서 그런 참고를 하는 것이지 뭐 그냥 정치 싸움 하자고 하는 것은 아니잖아. 우리는 정치 싸움을 할 필요가 없어.
아멘.
우리는 무엇과 싸움입니까? 선과 악의 싸움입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원수 마귀 사단과의 싸움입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야지 그렇지 아니하고 다른 곳에서 치우쳐가지고서 너무 그냥 극렬하게 응? 나가면 안 돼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음을 믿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으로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부활신앙을 갖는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렇게 한 것 같이 우리의 신앙생활도 하나님께서 애정하신 바 그 뜻대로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 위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아래에서는 평, 화평함을 입은 사람들의 평화가 날마다 이루어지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우리 크리스찬 성도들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이 기도할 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한 것 같이 우리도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응답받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충성봉사 헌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은혜와 사랑과 기쁨이 될 수 있도록 가면 갈수록 세상은 험악한데 기쁨으로 충성봉사 헌신할 수 있도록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땅을 위해서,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